우리 가족 다 만나고 싶어 라는 말로 최근 관심을 받은 최민환이 아들의 생일을 앞두고 그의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최근 이혼한 라붐의 율희와의 관계를 언급하며 아이들의 생일에 가족으로서 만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최민환이 아들인 재율에게 생일 선물로 무엇을 받고 싶은지 묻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재율은 최민환이 아빠와 엄마, 그리고 동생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최민환은 인터뷰에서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어려워서 아쉽다. 하지만 아이들의 생일에는 가족이 모여 식사하는 약속을 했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민환은 쌍둥이의 생일에 가족이 함께해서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는 재율이가 이번 생일 파티를 정말 좋아했다. 언제까지 이런 특별한 순간을 지켜나가겠다는 다짐을 하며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이혼 후 삼남매의 육아를 전적으로 맡고 있는 싱글대디 최민환이 아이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최민환은 인터뷰에서 아이들을 생각해서 마음을 다잡았다. 아이들이 트라우마를 남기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삼남매가 자신의 우선순위라는 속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최민환은 이혼한 전처 율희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제가 못하는 부분을 정말 많이 해주고 있다. 아이들에게는 소중한 엄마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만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올해 삼십일 세인 최민환은 천구백구십칠 년생인 율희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혼을 공개했습니다. 최민환의 소속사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최민환과 김유리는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을 결정했으며 이혼 조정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세 아이의 양육권은 최민환 씨가 갖기로 합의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두 사람을 응원해주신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답한 소속사 측은 최민환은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최민환 씨의 가족 이야기를 듣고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아버지 모습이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네, 최민환 씨는 진심으로 자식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이야기를 듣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겨야겠어요. 맞아요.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죠. 가족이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최민환 씨의 이야기를 통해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이야기가 너무 따뜻하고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네, 최민환 씨의 이야기를 통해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따뜻한 이야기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재율이의 생일 파티가 정말 특별한 날이었을 것 같아요. 가족이 함께 모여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니 참으로 행복한 일이에요. 맞아요. 재율이의 생일 파티는 정말 특별한 날이었을 거예요. 가족이 함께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이 참으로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최민환 씨가 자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로 감동받았습니다. 진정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렇죠. 최민환 씨는 자신의 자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유영재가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억울함을 토로한 뒤 정신병원 입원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과거 행적에 대한 비판은 여전히 거세고 있습니다. 특히 혜은이와 노사연을 포함한 여러 여성에 대한 불필요한 신체 접촉이 담긴 영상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영재가 진행하는 가요쇼에 출연한 가수 노사연에 대한 신체 접촉이 포함된 이 영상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여론은 분노와 비판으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경기 과천시 시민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유영재의 가요쇼 유에스에이치오더블유에서의 장면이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면 유영재가 초대 가수인 노사연과 함께 무대에서 손을 맞잡고 아래로 내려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노사연이 손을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유영재는 그녀의 허리를 감싸는 등 스킨십을 이어갔습니다. 이어서 유영재는 노래를 부르는 노사연의 손을 잡거나 어깨 동무를 하며 몸을 밀착시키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다시 주목받으면서 그의 행위에 대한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유영재는 가수 혜은이의 무대에서도 스킨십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는 혜은이의 어깨를 감싸며 안고 손을 잡거나 허리를 끌어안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유영재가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강제추행했다는 혐의가 드러난 후에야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온라인 반응으로는 영상으로 확인하니까 더 가관이다. 특히 노사연 영상은 종일 따라다니네. 혜은이는 유영재한테 존대하는데 저 놈은 누나 누나 거리며 반말 찍찍. 누나를 참 좋아하네요. 선우은숙이 고생 많이 했겠다. 억울하다더니 평소 손버릇이 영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더팩트는 유영재가 수도권의 한 정신병원에 입원한 사실을 보도하며 병원으로 들어가는 모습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를 통해 유영재의 최근 상황이 전해졌습니다.
유영재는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강제추행한 혐의를 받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죽어도 지워지지 않을 형벌과 같은 성추행이란 프레임을 씌워진다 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한편 유영재 측근은 정신병원 입원에 대해 유영재 씨가 선우은숙과 이혼 과정에서 일방적으로 매도당하며 이미 모든 것을 잃었다. 그 과정에 할 말은 많았지만 맞대응하면 서로에게 상처만 깊어진다는 생각에 꾹꾹 눌러 참고 말을 아낀 것으로 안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런데 성추행 혐의로 고소하자 너무 억울하다며 이틀째 식음을 전폐하고 말문도 닫은 것 같다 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유영재가 과거 여성 출연진에게 불필요한 접촉을 하며 허리를 감싸거나 손을 잡는 등의 장면이 재조명되면서 많은 온라인 사용자들이 정신병원 근황 다 슈였네라며 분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정신병원에 간다고 다 용서받는 건 아니잖아요. 유영재 씨는 그냥 책임을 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정신병원에 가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죠. 유영재 씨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고 진실을 인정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어이가 없네요. 노사연이나 혜은이에 대한 그의 행동은 명백한 성추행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냥 정신병원에 가면 끝이라는 건 너무하지 않나요? 네, 정말로 그렇네요. 성추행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유영재 씨가 정신병원에 가는 것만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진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맞아요. 억울한 상황이지만 그것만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유영재 씨가 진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져야 할 때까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억울하다고 한다고 다 끝나는 건 아니에요. 유영재 씨가 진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질 때까지 계속해서 관심을 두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정신병원에 갔다고 다 용서받는 건 아닙니다. 유영재 씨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진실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책임을 지는 게 먼저인 거 아닐까요? 정신병원에 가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죠. 유영재 씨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진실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책임을 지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정신병원에 간다고 다 용서받는 건 아니에요. 유영재 씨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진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게 옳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정신병원에 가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유영재 씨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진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게 옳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야만 다시 사회적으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